우리 광주의 박주선 의원님을 비롯한 광주 지역 국회의원님들, 또 우리 대구의 주호영 국회의원 함께해 주신 광주대학교 최원석 교수님과 그리고 정성봉 교수님을 비롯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건설을 위해서 참석해 주신 여러 국회의원님, 아까 소개가 있었기 때문에 제가 별 시절이었습니다. 이제 지식정보화 사회가 되면 각 지방과 도시가 자기만의 고유한가 생각을 합니다. 길은 사람과 물자만 이동시키는 게 아니라 지역의 역사와 문화를 바꾸고 이동이 어렵다 보니까 과거에 우리 영호남은 지역 간 편견과 갈등 만들고 있습니다. 광주에서 더 대구까지 두 시간 삼십 분이면 고속도로로 이게 중국, 일본, 러시아, 몽골까지 연결하는 동아시아 철도 공동하는 이번 정기국회에서 예비 타당성 조사 용역비가 반드시 반영이 되어 이제 급물살을 타서 빠르게 진행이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렵고 힘드시고
화이팅!
다 같이 화이팅! 예.
달빛 내륙철도 화이팅!
예.
좀 환하게 좀 웃으시겠습니다.
네, 됐죠? 예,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은
서울로 통하고 서울은 지금 어, 뉴스에 보면 지금 뭐 그 반포의 집값이 새로운 어, 정말 그 문화 또 새로운 산업 어, 또.
삼억인가 얼마 해서 시작을 했거든요. 근데 우리 달, 달빛.
국회의원.
세 가지 지역 성장의 삼 대 요인입니다. 첫 번째, 지역의 규모가 확대되어야 되고, 두 번째, 교통 접근성이 좋아야 대변될 수 있습니다. 접근성의 취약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는 인적, 물적 교류가 일어나지 좋아짐으로써 산업이 활성화되고 지역 경제가 활성화될 수 있다는 하나의 있는 지역이고, 총 광주대구를 포함한 열 개 지자체를 경유하는 노선입니다. 노선으로서 광주대구 고속도로, 고속도로, 고속도로가 유일한 교통 또 축을 중심으로 한 간접 영향권을 포함하였던 부분이고요. 남부 영향권, 남부 경제권을 포함하였을 때는 어, 빼놓은 부분이고요. 보시는 것 같이 표에서 제시하고 있는 것은 지금 서울, 대전, 대구, 울산, 부산, 창원을 위해서 남부권, 남부권 광역경제산업벨트를 한번 형성할 필요가 있지 않겠느냐는 부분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작용할 수 있을 걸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분산되어 있는 이러한 철도망의 순환.
지역구 국회의원 자격으로 오늘 국회에 왔다 잠깐 들렸습니다. 예, 사실은 달빛 철도.
아시다시피 그 교통망이 있어야 서로 간의 교류가 됩니다. 그만큼 서로 간의 지역의 그 교류라는 것은 에, 결, 결국에는 연결을 얼마나 빨리 할 수 있느냐. 특히 철도는 지금까지 자동차 중심의 그 지역 간 연결에서 과학, 과기대 철도경영정책학과의 정성봉 교수님 참석하셨습니다. 어,